아, 오늘은 또 아침부터 어딜 가야 될 것 같아. 어딜 가야 되냐? 우리 그 대한민국 최연소 각그랜저 오너 그 현성이라고 있었죠? 현성이가 연락이 왔어요. 그래서 아, 각그랜저 또 보여주려고 그러나? 그랬더니 아니요 비바님, 그게 아니고요. 겁나 멋있는 게 있어요. 그래서 어? 겁나 멋있는 거? 각그랜저? 그랬더니 그게 아니래네. 네, 각그랜저가 아니래. 어, 대한민국에 한 두 대 있을까? 한 대 있을까? 그런 차래요. 근데 이게 또 사륜이야. 포바이포야. 안 갈 수가 없잖아요. 그죠? 가봐야지. 어, 근데 현성이네 집이 여기서 차로 타고 가면은 한 오십 분 정도 걸리는데, 어, 그게 매번 다닐 때마다 이 차가 하이브리드도 아니기 때문에 기름값이 많이 와요. 그래서 제가 축지법을 좀 배웠어. 축지법을 어디서 배웠냐면 그때 천삼백육십 킬로미터 니로 타고 한 바퀴 돌 때 지리산 쪽에서 잠깐 삼십 분 정도 배웠거든. 그래서 내가 그거 한번 해볼게. 그러면 딱 일 초면 가. 오케이? 갑니다. 일 초 걸렸어. 맞지? 일 초 걸렸지? 일 초, 일 초 만에 왔어. 일단 만나기로 한 약속 장소에 왔어요. 어, 이제, 어, 현성군이, 어, 오기를 기다려 보겠습니다. 어.
자, 인사 한마디 하시죠.
네, 안녕하십니까. 저번에 어, 중학생 각그랜저 편에 나왔던 학생 이현성이고요. 예, 오늘은 제가 각그랜저를 타고 이제 비바님과 함께 이 우리나라에 아직 정식 출시가 안 된 글라디에이터를 이제 리뷰를 하려고 여기에 왔습니다.
글래디에이터.
네.
나는 글래디에이터 하면은 영화 생각나.
This is Sparta!
그 싸우는 영화.
어떤 게, 네,
글래디에이터라고 이름을 붙인 거 보면은 분명히 그 전투사?
네, 네,
그 전투사 같은 느낌, 어떤 그 좀 강인한 느낌? 이런 걸 주기 위해서 글래디에이터라고 이름을 붙이지 않았을까?
네, 그쵸, 네, 그렇겠죠, 아마.
그지?
그 뜻에도,
안 그랬으면은 뭐 영숙이나 이렇게 이름을 붙였겠지?
네.
<laughs> 순하라고.
아니면 뭐, 랭글러 픽업이라는 뭐, 예.
아, 그렇지. 그냥 트럭이라고 해야 되는데.
예, 그러니까요.
아, 그럼 오늘 현성군하고 그 멋진 글래디에이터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갑시다.
네.
자, 드디어 만났습니다. 랭글러, 이게 뭐라고?
글래디에이터요.
예, 일명 라지에타랍니다. 라지에타. <laughs> 랭글러 라지에타.
글라디에이터.
예, 글래디에이터 만났습니다. 아, 근데 앞에서 보면 그냥 영락없는 랭글러 아니야?
예, 그쵸. 그냥 랭글러 신형, 네.
그지? 어.
그거랑 똑같은데.
앞에서 봤을 때 뭐 다를 게 없어요. 그런데 이 차는 뒤로 가면 갈수록 달라져.
예, 맞아요.
예, 왜냐? 픽업 트럭의 특성상 뒤로 가면 갈수록 달라집니다. 자세한 속 내용을 얘기하기 전에 먼저 이 차가 기존 랭글러랑 외형 사이즈가 얼마나 틀린지 한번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네.
자, 그럼 전폭부터 한번 잴게요.
네.
자, 여기 끝에서 여기 끝에서 저쪽 끝까지 얼마나 되는지, 이걸 전폭이라고 하죠. 전폭은 어, 정확하게 제 다리가 어, 몇 센치인지 제가 아니까 한번 해볼게요.
아, 다리가 조금 안 돼서.
천팔백칠십오, 천팔백칠십오, 예, 천팔백칠십오입니다. 예, 틀림없어요. 천팔백칠십오. 어떻게 하느냐? 내 다리가 일 미터 팔십칠 점 오 센티미터야. 그게 내가 정확하게 알아. 천팔백칠십오입니다. 이거 천팔백칠십오. 자, 그러면은 이 차의 제일 중요한 길이. 길이는 얼마 될까? 화물칸이 있으니까 길이 한번 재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제가 대충만 말씀드릴게요. 사이즈가 어, 오천오백삼십칠. 어떻게 하냐고? 아까랑 똑같아. <laughs> 정확해. 오천오백삼십칠. 내가 일곱 발걸음 갔잖아. 오천오백삼십칠 나누기 일곱 발걸음 해봐. 내 보폭 하나가 얼만지.
뭔 개소리야!
자, 기존 랭글러보다 엄청나게 길어요. 엄청나게 길어. 기존 랭글러보다.
어, 많이
기존 랭글러보다 이게 얼마나 정확하게 긴 거냐?
예.
기존 랭글러도 투도어, 포도어가 있어요.
예.
우리 포도어는 Unlimited라는 다른 명칭을 쓰는데, 그러면 포도어에 비해서 얘가 얼마나 더 기냐, 이 화물칸 때문에. 정확하게 기존 랭글러보다 칠백오십이 밀리미터가 길어.
오, 예.
칠십오 점 이 센티미터.
오.
그러면은 이만큼, 요만큼, 요만큼, 이만큼이 더 있다는 얘기야.
네.
그러니까 랭글러는 원래 여기서 길이가 끝난다는 얘기지.
네, 그렇죠. 예, 랭글러는 이제 여기 좀 앞으로 가고 휀다도.
어, 포도짜리가.
예.
야, 뒤로 사이즈가 칠십 센티미터가 넘게 깁니다. 기존 랭글러보다. 딱 봐도 랭글러보다 높아.
예.
차가. 여기 짐칸 봐봐. 엄청 크지?
예, 되게 크죠, 이게.
어.
지금 이 도장도 되게 일반 도장도 아니고 그냥 랩토마이너 같은 걸로, 예.
예, 원래 순정 상태는 이게 그냥 한국 사람들 취향에 잘 맞지 않게 맨 철판으로 나와요. <laughs> 맨 철판으로 나오는데, 어, 후에, 어, 후에 그 작업을 한 차량이고, 현재 이 차는 화물로 등록이 돼.
예. <laughs> 예.
와, 제일 중요한 건 화물로 등록이 됩니다.
예, 그렇죠. 예, 픽업이니까, 예, 렉스턴 스포츠도 그렇고, 뭐, 칸도 그렇고 다 화물이죠.
어, 일, 예, 화물로 등록이 되니까 세금이 싸지.
예, 그렇죠.
예, 세금이 싸죠. 그 다음에 사업자분들은 부가세도 환급돼.
예, 좋죠.
화물이니까. 어, 그러면 이 차의 화물칸의 적재 정량, 실을 수 있는 짐 무게가 얼마나 되냐?
네. 예, 그게 중요하죠, 이제, 화물이.
예, 정확하게 지금 불피디가 저 위에 올라가 있는데 칠백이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예, 근데 지금 보니까 오 킬로그램 정도 여유가 있어.
아, 그렇구나. 예, 어우.
<laughs> 이 얘기는 뭐냐면 칠백이십 킬로그램 실을 수 있다는 얘기야.
예.
아, 이건 정확한 거야. <laughs> 왜냐면, 우리가 대충 얘기하는 것 같아도 우리 눈보다 더 정확한 건 없어.
네.
네, 정확하게 칠백이십오 킬로그램가 적재 중량입니다. 그러면 다른 차랑 비교해서 어떠냐? 어, 요즘 쉐보레에서 팔고 있는 콜로라도.
네, 콜로라도.
콜로라도가 차는 엄청 커 보이는데 적재 중량은 사백 킬로그램예요.
네, 맞아요. 아, 그 정도밖에 안 돼요.
그러면 조금 더 하면은 얘가 거의 두 배란 얘기야.
그러니까요.
실을 수 있는 무게가 거의 두 배란 얘기야?
네.
그렇게까지 차이가 날 것 같아? <laughs> 그렇게까지 차이 안 날 것 같은데.
어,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그렇게까지.
어, 왜 그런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적재함의 크기는 둘째 문제고 적재할 수 있는 무게가 얘는 칠백이십오 킬로그램, 그 다음에 콜로라도는 사백 킬로그램.
네. 네, 그렇죠. 네.
그러면 국산차 중에 렉스턴 칸, 어, 칸은 어떠냐?
네, 칸.
칠백 킬로그램입니다.
오, 칸도 이제 콜로라도보다는 많이 나가네요.
칠백 킬로그램. 그렇지.
예.
그런데 얘는 칸한테도 이기는 거야.
예.
어, 물론 뭐 이십오 킬로그램라는 게 뭐 엄청난 차이는 아닐 수 있지만 렉스턴하고 비교했을 때 그래도 어, 어쨌든 이십오 킬로그램 더 실을 수 있다라는 거.
음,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
화물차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덕목입니다.
예, 그렇죠.
음.
뒤에 하체가 좀 더 뭐 단단하거나 뭐, 예, 그렇죠.
허리가 좋으면 허리가 <laughs> 허리가 좋으면 허리가 좋으면 많이 실을 수가 있어.
<laughs>
자, 그러면은 이 차는 기존의 랭글러하고 뭐가 틀릴까? 실내가 어, 일단 외관은 다 봤어요. 실내는 뭐가 틀릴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단 문이 똑같아.
예.
<laughs> 일단 문이 똑같아.
어,
어, 문이 똑같아요. 안으로 들어와 봅니다. 안으로 들어왔는데 일단 어떤 느낌이냐면 갖고 싶다. <laughs> 갖고 싶다. 이 실내 구성의 특이점을 찾아보려고 해도 사실은 지금 현재 판매되고 있는 랭글러 제이엘하고 다른 점은 없어요. 예, 특이점은 없어요. 예, 특이점은 없고 모든 것이 똑같습니다. 아, 하다못해 모든 스위치류, 어떤 전장류 이런 것들에 관한 사이즈까지 모두 동일해요. 기존의 랭글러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런데 요거는 제가 하나 짚고 넘어가고 싶어. 제이케이 있죠? 랭글러 제이케이. 걔하고는 분명히 틀려요. 그 얘기는 지금의 랭글러 제이엘이 그만큼 좋아졌다는 얘기죠. 많은 분들 실제로 좋아졌다라고 하고 있고요. 현성이는 어때?
확실히 다르네요.
각그랜저하고 비교하면?
<laughs> 비교할 수가 없죠, 그거는.
<laughs> 아, 각그랜저, 각그랜저가 좋다고?
연시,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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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각자 그런 멋이 있는 거죠.
<laughs>
각그랜저 클래식한 멋.
어.
이런 거는 이제 좀 미국, 아메리칸 스타일.
아, 아메리칸 스타일?
예.
그래서 내가 커피도 아메리카노 제일 좋아하는 거야. <laughs> 아, 뭘 안 해. 아메리카노 짱이야. 실내는 그렇습니다. 실내의 모든 것은 제이엘하고 동일합니다. 현재 이 차량에는 삼 점 육 리터 브이식스 가솔린 엔진이 달려있고 터보 엔진은 아니에요. 어, 토크는 이백, 아, 마력은 이백팔십 마력, 토크는 삼십육 정도.
어.
삼십칠인가? 삼십육인가? 삼십칠? 삼십육? 삼십육? 뭐 어쨌든 그 정도, 그 정도, 예, 그 정도 됩니다.
네, 일단 그 사이에,
어, 엔진은 충분할 것 같아요. 파워는. 자, 오늘 그 이 차량 글래디에이터.
네.
아이씨, 지금 봐도 멋있어. <laughs> 글래디에이터. 이 글래디에이터 차량을 오늘 저에게 구경시켜 주시고, 어, 협찬해 주신 여기가 보니까 샵이에요.
네. 예, 맞습니다.
어, 자동차를 정비하는 샵.
샵. 네.
어, 경기도 용인시 모현면에 위치하고 있는 투지라는 샵이죠.
네. 네, 투즈 오토.
투지. 어, 투지 오토.
네, 투즈 오토.
어, 투지 오토라는 샵이고, 어, 수입차들만 하고 계세요.
네, 수입차 전문으로.
보니까. 예, 그 요 샵에 대한 그 주소라든지 정보는 밑에 지금 자막으로 나가고 있을 거고, 그리고, 어, 지금 촬영하고 있는 이 글래디에이터는, 어, 정식 수입이 아니죠.
네. 네.
예, 정, 예, 직수입한 차량이고, 음, 그리고 이 차량은 또 판매를 위해서 수입을 하셨다고 합니다.
예, 그렇죠. 우리나라에 아직 출시가 안 됐기 때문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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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습니다.
아, 그래서 그 소개를 잠깐 드리려고 하는데, 이 차량은 아까 자동차 얘기할 때 설명할 때도 했던 것처럼 화물로 등록이 돼요.
예. 예, 그렇죠.
아, 그럼,
우리나라 차든 뭐 수입차든 다 똑같죠.
음, 그러니까 거기에 대한 자동차 세금은 얼마라는 것도 다들 알고 계실 거고, 취등록세도 어느 정도 되는지 알고 계실 거고, 그 다음에 부가세 환급에 대한 부분도 알고 계실 거고, 어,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화물 적재양이 뭐 칠백이십오 킬로미터니까 조금 더 하면은 일 톤 트럭이야.
픽업은 화물로. 네. 예, 그렇죠. 네. 네, 칠백이십오 킬로미터면 네. <laughs> 그러네요.
<laughs> 그, 어, 굉장히, 굉장히 용도는 좋은 것 같아.
네.
그런데 이 차량에 대해서 그러면 어디로 연락을 주시면 되느냐라는 정보를, 어, 지금 자막 처리해서 쭉 넣어드릴게요.
네.
그러면 거길 보시고 뭐 전화로 연락을 주시면 자세하게 상담해드리고 또 응대해드릴 테니까 그쪽으로 연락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장난 전화는 안 되지.
네, 당연히, <laughs> 당연히 안 되죠.
어, 뭐 먹는 거 사준다는 전화는 괜찮고.
아, 그건 좋죠.
아, 그건 좋지. <laughs> 그건 좋아요.
<laughs>
예. 그렇게, 어, 궁금하신 분들 많이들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네.
자, 오늘은 이렇게 전투사 글래디에이터 만나봤습니다. 오늘 현성군 덕분에 멋있는 차 만나봤어요.
<laughs> 예.
현성군 thank you.
아유.
어, 우리 이제 영어로 해야 돼.
네.
미제차잖아.
아, yes.
영어로 해야 돼.
오케이.
Thank you.
야.
아, 예. 아, 예. 아, 자, 현성군 마지막으로 인사 한마디 해주세요.
어, 오늘 또 비바님과 이게 세 번째 만남인데 더 많은 차들을 통해서 이제 비바님과 자주 만나면서 뭐 불피디님도 그렇고 그러면서 다양한 차를 리뷰할 수 있도록 제가 많이 옆에서 돕는, 네, 그런 사람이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야, 누가 보면 우리 마누라인 것 같아. <laughs> 자, 그러면은 요 정도로 글래디에이터 얘기 끝내고 나 이제 추우니까 집에 갈게.
네, 아유, 가셔야죠, 빨리.
어, 어, 그래, 나 갈게.
네, 아유, 네, 네, yes, 오케이, yeah.
어, 자, thank you. 어, 우리 영어로 하는 거야. Thank you. 어, 어, I will go.
네.
어, I shall go. 어, 예, 어, 예.
<laughs>
바이바이. 어, 어, 그래.
네, 아유, 저, 아유, yes.
아, 그래. Thank you. 아, thank you. 예. 으이샤.
아우, 이거 참.
으이씨. 자, 현성아.
네, 네, 가세요.
갈게. 안녕.
네.
어디 아니야 이거? 다시! <laughs>